영상으로 드리는 드림씨드 DreamTree 주일 예배.
드림씨드 꼬꼬마 친구들 샬롬!
DreamTree 꼬꼬마 친구들 샬롬. <laughs> 네, 정말 행복한 주일 아침이에요.
우리 꼬꼬마 친구들 함께 만나러 가요. 찬양하러 갈까요?
네, 좋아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와, 잘했어요.
<laughs> 그렇죠? 오늘은 누가 드림씨드 DreamTree 주일 예배를 인도해 주나요?
오늘 예배를 인도해줄 친구는 이채은 어린이예요.
오, 기다렸어요. 다음 주일엔 김혜빈, 그 다음 주일엔 김온유 어린이가 준비해 줄 거예요. 그럼 모두 나팔손 만들어 채은이를 불러볼까요? 채은아, 이채은, 시작! 채은아, 이채은.
아니야, 얘들아, 난 이채은이야. 우리 같이 예배드리자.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작은 힘 모아 찬양해요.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때 오세요, 오세요, 성령님 오세요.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이쁘고 건강하게
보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갈 수 있도록
함께 있어주세요.
함께 있어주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채은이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부르고 싶은 찬양은 팡팡 나눠줘요 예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모두 일어서 할렐루야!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팡팡 나눠줘요 예수님 사랑 퐁퐁 솟아나요 예수님 마음 손에 손을 잡고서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잘했어요! 이어서 함께 부를 찬양은 예수님은 나의 왕이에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모두 잘했어요. 이제 자리에 앉아. 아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의 동물 상식 첫 번째 문제. 이 동물은 육지에서 사는 동물 중 가장 큰 동물입니다. 풀만 먹고 사는데도 어마어마한 무게를 자랑하지요. 이 동물은 모든 것이 다 큰데 <laughs> 코도 엄청나게 길어요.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에이, 누나! 우리 드림 꼬꼬마 친구들을 뭘로 보고 그건 너무 쉽다. 그건 바로 저요! 코끼리잖아요, 코끼리. 오, 정답입니다. 어허, 씨앗 어린이 동물 상식이 꽤나 많은가 보군요. 그럼 한 단계 더 수준을 높여서 아, 오케이. 이 문제로 내야겠군요. 이 동물은 물 위를 걸을 수 있습니다.
어? 물 위를 걷는다고요? 동물 말고 곤충 아니에요? 소금쟁이요. 하하하, 땡땡땡땡땡. 아닙니다. 다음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이 동물은 물 위를 공중공중 뛰어다녀서 예수 그리스도 도마뱀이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물 위를 걸어서 예수님 도마뱀이라고? 물 위를 걸어서? 응? 뭐? 그럼 예수님도 물 위를 걸으셨다는 말이야? 아니, 예수님도 물 위를 걸으셨다고요? 아이고, 아유 참. 그냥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정답은 바실리스크 도마뱀입니다. 아니, 누나 그러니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으셨다고? 이렇게 이렇게 수영을 하신 게 아니라 물 위를 걸으셨다고요? 아이고, 우리 씨앗이의 궁금증을 빨리 풀어줘야겠는데요? 성경에 나오는 말씀은 모두 다 사실이에요. 우리가 오늘 읽을 말씀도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고요. 오늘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마가복음 6장, 요한복음 6장에 기록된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이에요.
물 위를 걸으신 예수님. 바쁜 하루를 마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먼저 돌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고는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답니다. 갑자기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고 폭풍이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바다에서 이리저리 노를 저으며 쩔쩔매고 있는 제자들을 보았어요. 세찬 바람이 휘몰아쳤어요. 성난 파도가 배를 덮쳤어요. 배는 사정없이 흔들렸답니다. 바로 그때 제자들은 뭔가 사람 같은 것이 자기들 쪽으로 걸어오는 것을 보았어요. 으아! 제자들은 유령을 봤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어요. 얘들아, 나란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베드로가 얼른 말했어요. 정말 예수님이시라면 저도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이리 걸어오너라. 베드로는 물 위로 발을 내디뎌 예수님께 나아갔죠. 그때 바람과 파도를 보자 두려움이 확 밀려왔어요. 그 순간 베드로는 물에 빠져들기 시작했답니다. 주님, 살려주세요!
베드로가 소리질렀어요. 예수님이 다가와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셨어요. 왜 나를 믿지 못했느냐? 예수님이 꾸짖으셨어요. 예수님과 베드로가 배에 올라타자 폭풍이 멈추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경배드리며 말했어요. 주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친구들이 기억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갈릴리 호숫가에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어요. 그리고 그 후 제자들에게 다시 배를 타고 건너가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혼자 산에 남아서 기도하셨어요.
Meanwhile, the disciples were in trouble far away from land, for a strong wind had risen, and they were fighting heavy waves.
우와, 여기 좀 보세요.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동안 호수를 건너던 제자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예수님, 바람이 몹시 불어요. 어? 근데 예수님은 기도하시느라 산에서 내려올 생각도 안 하시는데? 이를 어쩌지? 저러다 제자들 물에 다 빠지는 거 아니야? 새벽 무렵에 예수님께서 파도치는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어요.
About 3 o'clock in the morning, Jesus came toward them, walking on water. When the disciples saw him walking on the water, they were terrified.
이야, 물 위를 걸어오는 사람이라니 유령 아닐까?
In fear, they cried out, "It's a ghost!"
<laughs> 그렇게 생각해? 그래, 제자들도 물 위로 걸어오는 사람의 형상을 보고 유령이다 하고 생각했대.
But Jesus spoke to them at once. "Don't be afraid. Take courage. I am here."
안심하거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Then Peter called to him, "Lord, if it's really you, tell me to come to you walking on the water.
예수님? 정말로 예수님이면 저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고 해주세요.
So Jesus said, "Yes, come."
오너라.
So Peter went over the side of the boat
잠깐만. 저기 보세요.
and walked on the water toward Jesus.
우와, 베드로 대단하다. 저거 봐.
When he saw the strong wind and the waves,
물 위를 막 걷잖아.
he was terrified and began to sink.
그런데 빠진다, 빠진다, 빠져.
"Save me, Lord!"
아휴, 아, 다행이다.
he shouted. Jesus immediately reached out and grabbed him.
예수님이 건져주셨어.
Jesus said, "You have so little faith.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했느냐?
Why did you doubt? When they climbed back into the boat, the wind stopped.
그리고 그들이 함께 배에 오르자 바람이 잔잔해졌습니다.
Then the disciples worshipped him and said, "You really are the Son of God."
와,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와, 예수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래요. 예수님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분명했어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믿을 만한 분인지 똑똑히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바이블 포인트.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요. <laughs> 그럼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요. 바라보아요. <laughs> 잘했어요.
이달의 말씀 암송송 함께 불러볼까요?
네, 이달에 배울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한 번 더 찬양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모든 사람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모두 똑똑한 생각주머니를 쓰다듬어 주세요. 잘했다, 잘했다. 오, 이렇게 똑똑한 생각주머니로 무얼 할까? 무얼 할까? 저는 똑똑한 생각주머니로 하나님 말씀 더 많이 많이 외울래요. <laughs> 저도요, 저도요. 이 똑똑한 생각주머니로 하나님 말씀 더 많이 외울 거예요. <laughs> 우와, 기특하고 멋진 생각을 하는 우리 꼬꼬마 친구들 정말 최고인데? 응? 좋아요. 이제는 예쁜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걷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어요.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때 구원받게 해주셨어요. 정말 정말 감사해요. 베드로가 예수님만 바라보았을 때 물 위를 걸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언제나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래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주기도문 찬양함으로 드림씨드 DreamTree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한 주도 예수님 사랑 안에서 부모님 사랑 안에서 무럭무럭 쑥쑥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샬롬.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